식후 30분 복용을 해라, 이렇게 복용법에 써 있는 경우가 많죠. 이거는 이제 꼭 식후 30분에 드셔야 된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환자들이 약을 복용하는 어떤 가장 익숙해진 패턴에 맞췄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속이 쓰리지 않다는 전제하에 공복 복용이 더 좋습니다. 공복 복용이 약을 소화 흡수시키기가 사실은 더 용이하고 더 편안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유일한 문제라고 하면 잊어버려요, 이거를. 공복에 복용해야 된다는 사실을. 근데 이게 약효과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느냐, 그건 아니기 때문에 식후에 30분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환자분들이 기억하기 좋고 익숙한 시간에 그냥 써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나는 단 1%라도 내가 한약 복용을 더 의미 있게 효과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식단 복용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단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복에 복용했을 때 간혹 이제 위점막이 좀 약해져 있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약 복용하고 속이 쓰린 경우가 있어요. 이런 때는 식후 복용하시는 게 아마 좀 더 나으실 겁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